영화 업의 한 장면을 보면 집이 풍선에 매달려 날아가는 모습이 나옵니다. 현실에서는 보기 어려운 모습이지만 이렇게 사람을 날 수 있게 하는 것은 보았을 것입니다. 과연 어떤 힘이 집과 사람을 날 수 있게 하였을까요? 부력은 뜨다 부, 힘력으로 물체를 위쪽으로 밀어 올리는 힘, 쉽게 말해 뜨게 하는 힘을 말합니다. 부력은 어떻게 작용할까요? 빈 플라스틱 병과 물이 담긴 수조를 가지고 간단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빈 플라스틱 병을 수조에 서서히 잠기게 할 때 손이 위로 받는 힘이 생깁니다. 그리고 손을 놓았을 때는 빈 플라스틱 병이 물 위로 갑자기 떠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떠오르는 힘은 바로 부력이고, 부력으로 인해 무거운 물건을 물속에서도 비교적 쉽게 들 수 있게 됩니다. 수영장에 놀러가서 가만히 누워있으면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, 이때 아래 방향으로는 중력이, 위쪽 방향으로는 부력이 작용하는 것입니다. 아이스커피 또는 탄산을 마실 때 얼음이 떠있는 것도 부력의 한 예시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액체뿐만이 아니라 기체에서도 부력이 작용합니다. 헬륨을 채운 풍선을 보면 아래 방향으로 중력을 받지만 이보다 더 큰 부력을 받아 떠오르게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입김을 불어놓은 풍선은 부력이 작아 떠오르지 못하는 것입니다. 이제 액체 속에서 부력의 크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살펴봅시다. 같은 무게의 고무찰흙 두 개와 물이 담긴 수조를 준비합니다. 이때 고무찰흙 하나는 안쪽이 오목하게 펴줍니다. 두 고무찰흙을 수조에 띄워보면 오목하게 펴준 고무찰흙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물에 잠긴 물체의 부피가 클수록 부력이 커진다는 것입니다. 즉 부력은 물체의 종류와 관계없이 물체가 잠긴 부피에 따라 달라집니다. 배 모양을 만들어 잠긴 부피를 크게 하는 이유, 구명조끼를 입으면 물속에서 쉽게 뜨는 것, 모두 물에 잠긴 부피를 크게 하여 부력을 커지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.